자, 반갑습니다. 단타튜브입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삼 일 아침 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글로벌 증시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다우지수 영 점 오사 퍼센트 상승으로 마감을 한 모습이죠. 예, 영 점 오사 퍼센트 상승. 예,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어, 재료는 음, 또 이거예요. 경기부양책, 경기부양책에 대한 기대감들. 네. 어, 그 미 하원 의장이죠. 네, 민주당 그 낸시 의장, 네, 낸시 펠로시, 아, 왜 이렇게 꼬이냐? 펠로시 의장, 낸시 펠로시예요. 그 부양책 협상에 대해서 이제 거의 다 왔다. 네, 이런 발언을 했대요. 네, 그러면서 이제 부양책에 대한 기대감들, 기대감들이 또 자리를 잡는 모습입니다. 또 뭐가 있느냐? 이 기대감뿐만이 아니라 어, 그 실적들이 조금 좋게 나왔어요. 테슬라, 테슬라의 실적 호조. 그다음에 실업지표가 조금, 음, 회복을 하는 모습. 네. 그다음에, 어, 낸시 펠로시에 거의 다 왔다. 이 발언. 이 세 가지가 조금 다우지수를 좀 끌어올렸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저가가 영 점 육 퍼센트까지 갔다가, 네, 영 점 칠오 퍼센트까지 고점을 만들었다가 영 점 오사 퍼센트 하락 마감은 딱 여기에요. 지금 계속 며칠 전부터 딱 그어놨던 이 자리. 예, 이 자리가 제가 이만 팔천육십 포인트, 이게 지지 받아야 되는 라인이라고 그랬잖아요. 예, 딱 이 자리에서 지지를 받았습니다. 이만 팔천육십. 예, 그렇죠. 예. 여기에서 양봉으로 딱 들어 올려줬는데 오일선까지 회복을 했어요. 다행스럽게. 어, 오일선까지 회복을 하는, 어, 삼삼칠. 네, 살짝 오일선까지 회복을 하는 모습으로 이게 올라왔는데, 여기서 속임수가 발생할 수도 있어요. 오일선 회복하는 척 하다가, 예, 음봉으로 쫙쫙 밀어버릴 수도 있는 자리예요. 있는 자리긴 한데 아직까지는 그래도 그 밑에 하단 구간이랑 조금, 음, 이 이격 차이가 별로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를 좀 이제 반등의 신호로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예. 물론 여기서 오일선 회복하고 지지력 테스트가 나와줘야겠죠. 이만 팔천삼백오십 포인트에 대한 지지력 테스트. 예. 이게 좀 나와줘야 될 것 같기도 합니다. 근데 아직까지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게 흘러가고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죠. 음. 근데 이게 그 경기부양책이 안 될 수는 없어요. 자, 아무 봐도. 왜냐, 세계적으로 돈 풀기를 하고 있습니다. 국가에서. 우리나라도 추경, 추경 하면서 뭐 이 차 추경, 삼 차 추경 하면서 돈 풀기를 하고 있잖아요. 지금. 어, 했었잖아요. 어, 아직까지 하고 있나? 어, 그쵸? 음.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뭐 일본에서도 그렇고 전 세계적으로 어, 코로나십구 때문에 국가 고가를 풀어서라도 지금 경기를 살려보겠다 라면서 지금 풀고 있습니다. 네, 풀고 있는데 미국이라고 안 하겠어요. 뭐 용가리 텅 빼요, 미국이. 어, 그렇잖아요. 예. 미국도 하겠죠. 경기부양책은 그렇다면 타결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음. 타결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경기부양책은. 근데 중요한 게 뭐냐, 이 시기를 두고 저울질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시기를 대선 전으로 갈 것이냐. 이제 대선 전은 안 돼요, 제가 봐서는. 예, 시월 중순이, 아, 십일월 중순이잖아요, 대선이. 이제 뭐 기껏 해봐야 이십 일밖에 안 남았는데 어떻게 돼요, 이게 안 되지. 어. 어차피 대선 이후에 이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네. 대선 이후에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다만 한 가지는 뭐냐, 만약에 바이든이 승리를 했을 경우, 네, 바이든이 승리를 했을 경우 공화당에서 이걸 이제 깽판을 놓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또 네, 그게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음, 지금 그래서 합의점을 계속적으로 늦추고 있는 거 아닐까 이런 기분이 듭니다. 지금 이거는 네, 제 생각이에요. 네. 근데 이거는 될 수밖에 없다. 어. 이 재료로 계속 울고 먹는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볼게요. 지금 어... 이제 뭐 다우 같은 경우는 이만 팔천육십에 대한 지지력 테스트 나왔습니다. 이거 이제 계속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밑으로 이만 팔천육십. 어, 위쪽으로는 아직 이만 팔천육백칠십 정도. 어, 이만 팔천육백 뭐 이제 칠백 정도 봐도 되겠죠. 이 정도 저항선. 여기까지는 이격이 어, 상당히 좀 벌어져 있습니다. 아직 음, 밑에보다는 이 박스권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현재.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나스닥 같은 경우도 딱 여기에서 지지를 받았어요. 지금. 그쵸? 네, 지지 받아야 되는 라인 딱 만 천삼백육십. 음, 앞전간에 어, 시세 저항대 돌파하고 나서는 이제 지지 라인 이렇게 되는 자리죠. 어, 어제 이십일선 부근이었고 이만 팔천삼백육십에서 지지를 받고 올라왔습니다. 영 점 일구 퍼센트 상승으로 마감을 했는데 중요한 건 얘는 아직까지 오일선을 이탈하고 나서 회복을 하지는 못하는 모습이에요. 이거 먼저 회복하는 게 우선순위입니다. 오일선 회복하는 게. 오일선 회복했다 그래서 이게 빠르게 음, 반등이 나올 거면 십일선까지 빠르게 회복을 해줘야 돼요. 안 그러면 한 번 더 밀려버리는 상황들, 이런 상황도 나와줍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얘도 저항대는 만 천팔백 대. 아직까지는 좀 위에 있어요. 만 천팔백 대고 지지라인은 하단 공간 만 천삼백육십 정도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유럽 넘어가서 볼게요. 독일. 독일 시장 어제 시가가 뭐 일 퍼센트 넘게 시작을 했다가 떨어졌죠. 우리 아시아 시장, 우리나라 시장도 그랬잖아요. 우리가 좀 이따, 좀 이따 볼 텐데 일단 바닥 구간에서 올라왔습니다. 만 이천오백도 깨버렸다가 올라왔어요. 어, 상당히 뭐 많이 내려갔다 올랐네요. 얘는 만 이천오백도 깨버렸으면. 그쵸.
만 이천오백도 깼다가 올라오는 상황. 와, 만 이천삼백육십? 어, 여기네요. 만 이천삼백육십. 일단 만 이천삼백육십에 지지는 받았는데 앞선간에서도 한번 이 구간에 지지는 받았죠. 만 이천오백을 안 깨주기를 바랬었는데 유럽 시장이 좀 더 심합니다. 지금 유럽이 아, 코로나십구는 어, 유럽이 더 심해요. 근데 이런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이고 어, 그래도 만 이천오백원 회복은 해주고 끝났네요. 깼다가 들어올리면서 이렇게 끝났죠. 일단 뭐 얘도 오일선까지는 붙이겠죠. 네, 오일선 한 이 정도 만 이천육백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만 이천육백육십, 어, 이 정도 저항대가 음, 이렇게 되겠네요. 음. 얘가 좀 안 좋네요, 유럽 시장에. 자, 우리나라 시장 보도록 할게요. 자, 환율 체크부터 해야겠죠. 어제 환율이 이제 뭐 고점이 천백삼십팔 원까지 올라갔다가 또 이제 천백삼십이 원대로 고점을 어, 돌파하지 못하고 밀리는 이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어제. 그쵸? 예. 이런 모습이 나왔는데 어제 같은 경우는 외인들 천백삼십사억 환율 올라갔을 때 매도 좀 나왔나봐요. 예, 반등이 나갔을 때 천백삼십사억 매도였거든요. 예. 거래시장 천사백억 매도, 예, 외인들 천백삼십사억 매도, 기관들 이백팔십삼억 매도 이렇게 왔습니다. 기관들은 계속 팔아요. 예, 환율 반등 나왔을 때 조금 외인들 매도 좀 나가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이제 그쵸, 거래소 뭐 코스피 같은 경우는 저가가 일 점 삼일 퍼센트까지 내려갔다가 종가상 영 점 육칠 퍼센트 반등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쵸? 예. 이런 뭐 갭으로 떨어졌다가 밀어버렸어요. 그 다음에 또 이제 반등이 나갔는데 분봉 보시면 그렇잖아요 지금. 아, 뭐 십사리 십일선, 그러니까 오일선 돌파를 했다 그래서 십일선 저항대 빠르게 돌파 못하면 이거 또 밀려요. 이게 이게 정상이에요. 이게. 음. 오늘장 이제 이걸 봐야 될 것 같죠. 저항대 십일선 돌파하는지 요거, 요거 저항대, 요거 저항대 봐야 될 것 같고요. 밑에 지지라인은 음, 하단 구간 아, 어디로 봐야 되냐? 여기 구간 봐야겠다. 여기 지지라인 이천삼백사십 포인트 지지라인 봐야 될 것 같고, 저항대는 이천삼백육십오 포인트 요렇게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그래서 위아래 밴드가 이렇게 되거든요. 위쪽으로 이천삼백육십오, 밑으로 이천삼백사십 포인트 정도 어, 지지받는지. 어제도 이천삼백사십 살짝 깼다가 들어올렸어요. 이거. 음. 이번 지지로 테스트 나와주는지 이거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코스피 이렇게 보고요. 코스닥, 코스닥이 좀 심하죠. 어제 코스닥 같은 경우 이 퍼센트 넘게, 예, 종가가 저가로 끝나버리는 이런 상황이었다. 시가가 고가였고 종가가 저가로 끝나는 이런, 예, 음봉, 예, 나왔습니다. 그냥 꼬리 없이 깔끔하게 음봉으로 끝나버렸어요. 얘도 여기에서 얘도 오일선, 어, 수요일날 오일선 올라타면서 이거 살짝 올라탔었거든요. 제가 그랬잖아요. 이거 여기에서 못 들어올리면 크게 깨진다고 밑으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쵸? 네. 크게 깨진다고. 여기에서 팔백사 라인 팔백사 정도 되거든요. 이게 여기 딱, 딱 여기에요. 음. 그러니까 제가 이거 그랬잖아요. 말씀드렸던 게 이거였습니다. 이거. 네. 왜냐, 속임수가 한번 주거든요. 어, 물량 털라고. 그런 상황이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게 금요일장이라서 조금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팔백사 포인트 여기 지지받는지 이것만 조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어, 팔백사 포인트 지지받는지. 자, 밑으로 뺐다가 들어올려야 됩니다. 그래야 반등이 나가요. 이렇게 밑으로 뺐다가 들어올려야지 어정쩡하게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이번에 팔백사 이거 이탈하면 백이십일선 이거 깨는 거 금방이에요. 시험 한 번에 한 번에 오늘 만약에 이거 이탈하면서 물량들 툭툭 튀어나오잖아요. 여기 깨는 이탈하는 음봉 이렇게 크게 나올 거예요. 어. 그럼 문제 있어요. 그렇게 된다면. 어, 그렇게 된다면 문제 있거든요. 그렇게 된다면 다음 지지를 테스트 나올 자리가 칠백팔십오. 이거, 아, 칠백팔십오 이거 깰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내려오면. 어. 근데 미선물은 나쁘진 않아요. 지금 개장하고 올라가고 있으니까. 어제, 어, 어제 후반부터 쭉쭉 그냥 끌어올리기 시작했으니까. 어, 나쁘진 않은데 우리 시장 지금 뭐 미국 시장이랑 조금 다르게 갑니다. 특히나 코스닥 시장은. 음, 디커플링이에요. 코스닥 완전히. 그래서 이제 이 팔백사 포인트 지지받는지 이게 오늘 관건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감하겠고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